짠! 안녕하세요. 숲속주방의 스마일벨입니다. <laughs> 와, 지금 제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. 짠! 설악산 국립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왜? 왜 나왔을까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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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이요, 단풍이 절정입니다. 오늘. 제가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고 싶어서 날을 잡았죠. 설악산 국립공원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예쁜 단풍들을 보여드릴게요. 근데 차가 다녀요, 버스가. 근데 저희는 걸어갈 겁니다. 버스 다니는 거 피해서 걸어서 올라갈 겁니다. <laughs> 저희 집에서 엄청 가깝거든요, 여기. 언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이 햇빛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급 아침에 오늘이다, 딱 오늘이다 해서 날을 잡았습니다. 오늘 햇빛이 너무 좋길래요, 급하게 또 아침에 집에 있는 <laughs> 재료들로 샌드위치도 만들고 막 아침부터 막 부랴부랴 뭐라 해가지고 왔습니다. 설악산 국립공원. 공기 너무 좋은데 이거를 같이 한번 맡아보고 싶은데 아쉽다. 제가 오늘은 단풍, 이 하늘, 이 공기, 나무 이런 거를 보여드릴게요. 가보시자고요. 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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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 코스가요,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게 버스가 다니니까 아주 평평하게 잘 돼 있는데, 오르막 내리막길이 있긴 하지만 이게 등산이라고 하기엔 좀 거창하고 트래킹 코스로는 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한 1시간 넉넉 잡고 1시간 반 정도? 와, 근데 이게 자연을 보면서 가니까요, 나무, 물, 막 시간 가는지 모르고 올라간다니까요. 와, 너무 좋아. 오, 사람도 아무도 없어. <laughs> 심지어. 왜냐면 보통은 저기 매표소 있는 데서요, 버스를 타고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한 15분? 20분 정도면 올라가는데 거기부터 이제 등산을 하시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근데 이 코스 너무 예쁘거든요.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. 오늘, 단풍이, 와, 진짜 지난주에도 왔었는데 이 정도로 안 들었는데 올라가면서 제가 예쁜 단풍들 많이 보여드릴게요. 저기도 예쁘겠다. 이번 주가 완전 피크거든요. 근데 저는 평일에 오니까 아무도 없어. <laughs> 물 내려가는 소리도 좋고. 이거 봐. 완전 예쁘게 물들었다. 너무 예쁜데? 햇빛에 비치니까 더 예쁜 것 같아.
여기 너무 예쁘죠? 와, 햇빛이 비치니까 이 나무 색깔이 더 달라 보인다. 오, 오빠 여기 좀 봐봐. 와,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와, 오늘 날 진짜 잘 잡은 것 같아. 오늘 걷는 길이요, 7km 조금 넘거든요. 아, 7km. 생각하시기에 길어 보이죠? 아, 근데 1시간 30분 넉넉 잡고 충분히 그냥, 이게 어려워요? 엄청 엄청 쉬운데? 사람도 없고. 아, 너무 예뻐 진짜. 오늘 날 진짜 잘 잡았다. 너무 좋아. 사람도 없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아, 쫙. 와, 단풍. 오. 오늘은 제가 전세 냈어요. 마음껏 구경하시고 힐링하시고, 아, 저 또한 힐링도. 아, 좋아.
여기 숲터널이네 완전. 아, 좋아 좋아. <laughs> 아, 오늘 지대로 힐링합니다. 아, 숲속 주방에서 요리하는 것도 좋지만, 아, 오늘 같은 날은 아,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맛있는 음식 먹는 것도 좋지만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지 않아요? 아, 전 너무 좋은데. 아, 와, 저기 햇빛 비치는데 완전 생노란색이, 아, 너무 예쁘다. 짠, 단풍이. <laughs> 아, 어렸을 때 이런 거 책갈피에 껴가지고, 아, 코팅 쫙 해가지고 많이들 갖고 다녔는데, 그죠? 기억나시죠? <laughs> 좋다 좋다. 반 정신 나간 것 같아. <laughs>
와, 너무 예쁜데.
진짜?
우와.
아, 좋아. 와, 햇빛이 너무 예쁘다. 자, 3km. 아, 이제 3km 남았어요. 아, 가자! 갑시다! 진짜 말이 안 나온다. 예쁘다, 좋다, 와우, 이런 거밖에 안 나오네. 아. 난코스 오르막길. 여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뒤로 한번. <laughs> 좋아, 좋아. 여기 제일 난코스. 여기만 지나면 괜찮거든요. 제일 힘들어. 아, 힘들어. 돌아야겠어. 오르막길이라 힘들어. 근데 단풍이 지나봐. 너무 예쁘다. 아, 진짜. 그 난코스 오르막길 올라와서 물 <laughs> 먹고 있어요. 아, 좋네요. 힘든데, 와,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와, 살면서 산 아니면 이렇게 심장이 터질 듯한 느낌을 몇 번이나 느껴보겠어요. 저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아, 이런 느낌 좋다. 후, 숨은 차는데요. 아, 너무 좋은데요? 우리 샌드위치 어디서 먹지? 샌드위치 싸왔는데 저 백담사 올라가면 사람 되게 많을 텐데. <laughs> 아, 놓쳤어, 놓쳤어. 어떡해. 물 보여드리면서 먹고 싶었는데, 아, 열심히 올라오다 보니까 물가가 없어. 이제 <laughs> 끝났어, 끝났어. 너무 높게 올라와가지고. 아, 어떡하지? 어디서 먹지? 한번 찾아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<laughs> 저기 표지판 보인다. 벌써 1km 걸은 거야? 그죠? 자, 백담사 2km! 짠! 2km 남았어요. Go go go! 이제 좀만 힘내면 됩니다. 좀만. 화이팅! 자, 드디어 1km 남았어요. <laughs> 근데 밥 어디서 먹지? <laughs> 밥 샌드위치 어디서 먹지? 찾아와야 되겠다. 아, 배고프다. 갑시다, 찾으러. 아, 이제 1km 거의 다 왔어요. 오, 좋다. 색깔 자체가 너무 예쁘다. 다 왔다, 이제. 아, 이제 다 왔어요. 보이시죠? 내설악 백담사. 아, 아이고, 왔다. 내설악 백담사. 와, 멋있다. 와, 보통 걸어서 안 오시니까 보지를 못하죠. 내가 가서 보여드릴게. 짠! 오, 다 왔어요. <laughs> 얼마나 걸렸지? 얼마나 걸렸어? 도착했는데 <laughs> 배터리가 다 됐어요. <laughs> 어떻게 close 멘트는 해야 되겠고. 자, 빨리 close 멘트 할게요. 오늘 날씨 너무 좋았고요. 아, 걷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요. 눈도 즐겁고 바람도 좋고 힐링 제대로 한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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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! 아, 알림도 꾹꾹꾹! 안녕!